목동고 프린트긴 한데요. 2019년 9평 30번이기도 합니다. A, B 간의 관계를 주었고, 자, 첫 번째로 중심이 원점인 반지름의 크기가 A인 원을 이런 식으로 그려주고요. 두 번째 원은 중심이 B고요. 그 다음에 반지름이 B-A입니다. 그래서 여기 길이가 A고 여기 길이도 A고 여기는 B-A고 여긴 B-A가 되면서 원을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는데, 세 번째 원은 중심이 B-A고 지름이 2B입니다. 그러면 A, A, B-B-A. 그러니까 그러면은 두 원을 포함하는 원이구나. 뭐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렇게 작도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원점을 지나는 기울기의 크기가 마이너스 3분의 4인 X쪽으로 왼쪽으로 3, 위로 4 그렇게 가는 직선이 원과 만났어요. 첫 번째 원과 만났고 그 점에서 여기 또 접선을 그었더니, 이렇게 접선을 그었더니 한 놈은 X축과 평행하더라. 그럼 여기를 저는 이제 Q, 여기는 이제 Q 다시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이제 얘의 반지름이 B-A가 되면서 이 점 P의 Y좌표가 B-A가 되고, 그러면은 높이에 비해서 밑변은 길이로만 치면 4분의 3배잖아요. 4분의 3배니까 부호까지 표현해 보면 마이너스 4분의 3의 B-A가 됩니다. 이렇게 되죠. 이 P가 원 위에 있어야 되니까 원 위에 있어야 된다는 것을 계산 과정으로 넣어보면 4, 4, 16, 3, 3, 9, B-A의 제곱, 그리고 1의 제곱이면 16, 5고 그게 A제곱이 되어야 하니까 B-A는 5분의 4A가 됩니다. 그러면 B는 5분의 9A가 되죠. 자, 여기까지 구한 상태에서 이제 뭐라고 했냐면, 그리고 이제 뭐 미리미리 표현합시다. 나중에 계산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PQ 길이와 PQ- 길이는 같고요. 그러면 요 길이가 얼마야? B가 5분의 9, 5분의 4, 5분의 3A입니다. 5분의 3A. 여기가 5분의 3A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는 A고, 그리고 여기는 5분의 4A. 그러면 PQ 길이는 5분의 12A입니다. PQ 길이는 5분의 12A예요. 뭐 여기 B니까, 그러니까 뭐 쉽게 이렇게 해도 돼. B는 5분의 9A, 여기 5분의 3A, 5분의 12A. 일단 이렇게 써놓고, 그다음 PQ랑 평행하게 평행선, 그러니까 여기 원 위에서 뭘 잡아가지고 점을 잡아가지고 R이라고 했을 텐데 넓이 최대를 만들고 싶대요. 그러면 평행선을 그어야겠죠. 이렇게 평행선을 그어야 될 거고, 이 평행선을 그어야 될 텐데, 이때 제가 이제 미리 판단한 거지만 원이 있어요. 그리고 원 내부에 선분 하나가 있습니다. 자, 얘랑 평행하대요. 그럼 얘 평행한데 이 삼각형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이 접점과 외심을 연결한 선이 이 수직으로 이렇게 지나가 주기만 하면 됩니다. 최대한 멀리 있으란 얘기죠. 최대한 멀리 있어라. 이런 식으로 되면 얘가 최대한 넓이, 왜냐면 이게 조금만 이렇게 비뚤어져도 이런 식이 돼서 높이가 얘가 되잖아요. 이게 제일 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를 풀 때 여기 이제 R이 되는 거죠. R이 있고 그 다음에 P와 Q를 연결한 선이 이렇게 있으면 얘를 쭉 연결했을 때 여기 위에 큰 원의 외심이 있어줘야겠다. 그런데 여기가 B로서 B는 아까 5분의 9A라고 그랬죠. 그러면 5에서 여기까지 거리를 알아야 되잖아요. 지금 알아야 됩니다. 원의 중심에서 원의 중심 누구라고 할까? 5라고 하지 말고 C3. 여기를 C3라고 하면 C3에서 PQ까지의 거리를 구할 수 있어야 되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PQ 직선식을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PQ 직선식의 기울기는 모르지만 지나는 점은 미리 써놓으면 아까 이게 마이너스 5분의 3A 됐어요. 그리고 여기는 5분의 4A입니다. B가 5분의 9A라는 걸 통해서 대입해서 구하면 돼요. 그래서 지나는 점이 마이너스 5분의 3A, 5분의 4A가 되고, 이 PQ와 얘 중심이 아까 B였죠. 5분의 9A, 0 간의 거리가 B-A로서 5분의 4A가 돼야 됩니다. 5분의 4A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 작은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가 반지름이 되고, X계수 m이고요. 제곱, Y계수 마이너스 1의 제곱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 5분의 9가 들어가면 5분의 12 AM 되고, 5분의 4a 되겠죠. y는 0이고요. 얘가 5분의 9a 들어간 거예요. 5분의 12a 된 거고. 자, 이렇게 되면 <clears throat> 5분의 4a로 여기를 나눌 수 있죠. 분자가 4, 3, 3m. 그리고 여기는 1. 얘를 제곱하면 얘와 똑같아야죠. 1이 되니까. 그러면 9m제곱에 6m 더하기 1이 m제곱 더하기 1이니까 m은 4분의 마이너스 4분의 3이 됩니다. 자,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로 가고 있는데 우리는 지금 이게 필요하다. 그래서 C3H를 구하기 위해 직선식은 완성이 됐죠. 직선식이 여기 마이너스 4분의 3 그리고 x 플러스 5분의 3a 5분의 4a 빼기 y는 0이라고 하는 직선 PQ, 직선 PQ 있죠. 직선 PQ. 이 직선 PQ입니다. 그리고 중심이 B-a니까 B-a면 5분의 4a, 0이죠. 간의 거리가 C3H다. 여기다, 여기, 여기. 그러면은 x계수, y계수 또 합니다. x계수 4분의 4, y계수 1이니까 4, 4, 16에 25. 그리고 5분의 4a를 여기 넣습니다. 5분의 x좌표 5분의 4a를 넣으면은 얼마가 되는 거야? 그러면 5분의 7a 마이너스 20분의 37에 21a 그리고 5분의 4a니까 20분의 16a 뭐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은 이거 크기가 20분의 5, 5분의 1a가 될 거고 얘는 4분의 5가 될 겁니다. 맞나요? 아, 잠깐만. 20분의 5면 4분의 1a죠. 4분의 1, 4분의 5, 5분의 a가 되는 거네요. 그래서 얘는 5분의 a가 된다. 다시요. 여기 4분의 1a가 4분의 5니까 위아래 4를 곱하면 5분의 a가 된다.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 단계로서 면적 구해야 되잖아요. 면적을 구하자. 면적을 구하면 2분의 1 곱하기 아까 전에 PQ 길이 5분의 12A 됐습니다. 그 다음에 높이는 아까 전에 5분의 9A 했다. 5분의 A, 2A를 곱하는 거네요. 그게 240이라고 그랬고 약분됐고 12로 나누면 또 20이고 A제곱이 100이니까 A는 10이다. A가 10이면 B는 18이고 28이 된다. 이거 변형한다고 했을 때는 참 뭐라 그럴까, 숫자 변형이 쉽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이 문제를 변형하더라도 상황을 바꾸기는 힘들 것 같고요. 숫자를 조금 적절하게 바꾼다면 제 생각에는 글쎄요, 여기를 좀 건드리지 않을까, 여기를 건드리는 정도가 되지 않을까. 큰 틀에서 바꾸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문제 자체가 복잡해서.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보면 PQR 최대일 때 왜 지금 PQ 이 접점에서 여기 수선을 내릴 때 왜 외심을 지나야 되는가? 외심을 지나지 않으면 이 삼각형을 보세요. 높이가 이 선분이 이런 식이 되면 짧아져요, 얘보다. 그래서 선분을 접점과 외심이 지난 선이 수직으로 지나줄 때 최대가 된다. 그거를 활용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포인트입니다.